스마트폰에 관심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바로 어제 8월 10일 샤오미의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삼성의 언팩 행사 바로 전날 신작을 발표하는 패기를 보여줬습니다. 요 몇 년간 샤오미가 급부상하고 있고 며칠 전에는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 1위를 차지했다는 뉴스가 있었죠. 그러면 샤오미가 이번에는 어떤 재미있는 스마트폰을 공개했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샤오미는 이날 자사의 프리미엄 스마트폰인 미믹스의 신작을 3년 만에 공개했고 샤오미의 태블릿 미패드 또한 3년 만에 신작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미패드 같은 경우는 공개되고 나서 괜히 가만히 있는 갤럭시 탭이 욕을 먹고 있어요. 자, 그럼 미믹스 4부터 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풀 스크린입니다. 미믹스 4가 샤오미 최초로 이제 카메라가 액정 안에 내장이 돼 있어요. 샤오미에서는 이걸 CUP라고 부르는데 보통 UDC라고 부르죠. 참고로 이 기술은 샤오미가 세계 최초는 아니고요. 중국의 다른 회사가 시도한 적은 있는데 굉장히 구렸다고 합니다. 사실 샤오미가 이 기술을 이제 5년 전부터 계속 연구했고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이제 1세대와 2세대를 보시면 액정에 카메라가 조금 보여요. 근데 3세대 들어와서 400ppi가 되고 카메라가 거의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그럼 사진을 찍으려면 빛이 액정을 통과해서 카메라 렌즈에 닿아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 먼저 빛이 통과할 수 있도록 카메라 앞에 있는 픽셀이 작아지고 광도를 높인다고 합니다. 이걸 micro diamond pixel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회로가 이렇게 주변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회로를 재설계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웨이브 형태로 바꿔줘서 빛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회절 현상을 줄였다고 합니다. 즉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이렇게 렌즈까지 쭉 닿는 방식입니다. 샤오미의 CUP는 400ppi로 이렇게 확대를 해도 카메라 부분이 거의 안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20메가픽셀이고요. 사진을 찍으면 AI가 자동으로 후처리를 해주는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처음 도입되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셀카 화질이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참고로 동영상은 FHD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6.67인치 FHD 플러스 아몰레드를 탑재했고요. 어디 회사 패널을 썼는지는 안 나오는데 보통 샤오미가 플래그십에는 삼성 거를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HDR10 플러스 지원하고 돌비 비전 500만 대 1 명암비 그리고 True Tone 기능이 있습니다. 120Hz 주사율, 480Hz 터치 샘플링에 최대 밝기는 800니트, 지문 인식은 디스플레이 내장입니다. 그리고 방수 방지는 발표에서 따로 공개하지 않았는데 인터넷에서는 IP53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D카드 없습니다. 전면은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고 사운드는 스테레오 스피커, 삼성의 하만카돈이 튜닝을 맡았습니다. Hi-Res 오디오, Hi-Res 오디오 wireless 기능까지 있고요. 3.5파이 이어폰 잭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역시 스마트폰 디자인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일체형 세라믹 바디로 30% 가볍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무게가 225g이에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역시 카메라도 조금 크긴 한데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색상은 흰색과 검은색 그리고 회색이 있습니다.
AP는 세계 최초로 스냅드래곤 888 플러스를 탑재했습니다. 사실 888이 발열 문제가 상당히 심했기 때문에 이 888 플러스가 발열을 어떻게 관리하는가, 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열을 분산시키는 면적을 늘리고 무게가 50% 낮아진 최신 흑연 써멀 패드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밸런스 모드로 이 SNS나 뭐 영상 같은 거, 그리고 뭐 인터넷 기사 같은 거 읽으실 때도 기존의 888보다 온도가 3도에서 5도가량 낮은 걸 알 수 있습니다. 120W 고속 충전 중에도 이게 37도를 계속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4500mAh인데 충전 속도가 굉장히 놀랍습니다. 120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디폴트 모드에서 100%까지 21분, 고속 모드는 80%까지 10분, 100%까지 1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죄송한데 행여나 터지지 않을까 조금 무섭긴 해요. 그리고 무선은 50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디폴트 모드에서 100%까지 45분, 고속 모드로는 100%까지 28분이 걸립니다. 굉장히 빠르죠. 또 역시 중요한 게 카메라 아니겠습니까? 트리플 카메라인데 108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HMX 삼성 이미지 센서고요. 13메가픽셀 초광각, 광학식 5배 줌이 가능한 8메가픽셀 잠망식 망원 렌즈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OIS 모두 지원합니다. 동영상 촬영은 8K 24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108메가픽셀 카메라는 이제 뭐 놀랍지도 않죠. 이미 뭐 샤오미 핸드폰에 들어간 적이 있으니까. 사진 찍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108메가픽셀 정말 실제로 보면 어떨까 궁금하고, 광학줌 5배가 가능한 8메가 이 잠망식 망원 사진은 이런 느낌. 그리고 초광각 렌즈가 120도까지 사진을 찍을 수 있대요. 보통 초광각 찍으면 이 왜곡률이 꽤 심한데 이 미믹스4는 왜곡률을 뭐 1% 정도로 줄였다고 합니다. 초광각 굉장히 시원하죠. 또 재미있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 만약에 핸드폰을 분실했다면, 중국이라면 분실 사고가 뭐 비일비재하겠죠. 패턴을 풀지 못하면 핸드폰을 강제로 끌 수 없대요. 그리고 유심칩을 제거해도 계속 인터넷의 위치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만약 누가 훔쳐가서 잃어버린 폰에 그 다른 유심을 꽂아도 사용할 수가 없고, 내 유심을 다른 폰에 넣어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폰을 잃어버려도 내 유심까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좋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가장 저렴한 8기가 128기가 모델이 인민폐 4,999원, 가장 비싼 12기가 512기가 모델이 인민폐 6,299원입니다. 한화로 하면 89만원부터 112만원까지 나쁘지 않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에 정식 발매할 가능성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고, 근데 이게 미 울트라가 나오면서 사실 미믹스의 존재가 조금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뭐 나쁜 기기는 아니고 가격도 괜찮은데, 글쎄요, 좀 되게 애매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미패드 5입니다. 이게 오히려 저는 되게 기대가 됐어요. 이번에 공개한 미패드 5가 디자인도 그렇고 뭐 키보드나 펜까지 약간 특정 제품을 떠올리게 하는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자, 미패드 5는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 두 가지로 발매가 됩니다. 일단 디스플레이는 모두 2.5K IPS LCD가 탑재되었고요. 크기는 11인치, 비율은 16대 10입니다. 최대 밝기 500니트, 돌비 비전, HDR10 플러스 아닙니다. 10 지원하고 주사율은 120Hz입니다. 그리고 True Tone 기능 또한 지원합니다. 이날 샤오미가 미패드 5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를 비교했어요. 사실 스펙만 놓고 보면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보다도 좋은 면이 있어요. 해상도도 높고 색 재현율도 더 높습니다. 근데 실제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태블릿이라면 역시 중요한 멀티태스킹 미패드5 당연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사용했을 때 얼마나 쾌적하고 부드러울지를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지 않고요. 프로 기준으로 두께는 6.86mm고 무게가 515g인데 이게 샤오미는 가볍다고 해요. 근데 갤럭시 탭 S7이 와이파이 모델이 498g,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와이파이 모델이 466g입니다. 이거 뭐 LTE 5G 모델 해도 이거보다 더 가벼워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무게입니다. 배터리는 프로 기준으로 8600mAh가 탑재되었고 다른 태블릿에 비해서 상당히 빵빵한 배터리입니다. 원신을 6시간 연속 플레이할 수 있고 영상을 17시간이나 볼 수 있다고 해요. 미패드5 프로는 67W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100%까지 67분, 미패드 5는 33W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100%까지 91분이 걸립니다. AP는 미패드5 프로가 스냅드래곤 870을 탑재했는데 원신이 60프레임 높은 화질로 30분간 플레이했을 때 한 57프레임 정도를 계속 유지해준다고 해요. 전면 후면 온도는 40도 초반을 유지한다고 하고요. 참고로 미패드 5는 스냅드래곤 860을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프로는 스피커가 무려 8개가 달렸어요. 거기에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합니다. 미패드도 스피커가 4개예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태블릿이라면 역시 키보드 없으면 또 섭섭해요. 이번에 키보드와 펜도 같이 공개했는데 이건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특히 펜 같은 경우는 자석 방식으로 8시간 연속, 연속 사용할 수 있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근데 키보드 가격은 399위안, 약 7만원 정도, 펜은 349위안, 약간 6만원 정도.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펜을 솔직히 써봐야 되는데 이게 필기감이나 이게 잘 되는지, 인식 잘 되는지 이거 모르겠어요. 쓰기 전까지는 솔직히 잘 모를 것 같아요. 근데 반응 속도도 빠르고 확실히 태블릿이 또 펜이 있어야지 이게 생산성이 또 늘어나긴 합니다. 정리하면 미패드 5와 미패드 5 프로는 디스플레이 스펙은 2.5K IPS LCD, 120Hz 주사율, 돌비 비전, HDR10 완전히 동일합니다. 다만 AP가 5 프로는 스냅드래곤 870에 배터리 8600mAh, 65W 고속 충전 가능하고 스피커가 8개, 카메라 스펙도 조금 더 높고 지문인식이 가능해요. 그리고 램은 6기가, 8기가, 스토리지는 128, 256기가 모델이 있습니다. 반면 미패드 5는 스냅드래곤 860에 배터리 8720mAh, 33W 고속 충전, 스피커는 4개, 지문인식은 없고요. 램은 6기가, 용량 128기가, 256기가 모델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가격은 미패드 5가 램 6기가에 128기가 모델은 1999위안부터 시작합니다. 한화로 36만원 정도고요. 미패드5 프로는 램 6기가 128기가 모델이 2499위안부터 시작합니다. 한화로 45만원 정도 합니다. 확실히 미패드 5도 그렇고 프로도 그렇고 11인치 태블릿 중에서 스펙도 괜찮은데 가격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쉬운 게 이게 11인치가 휴대성이 좋지만 또 크기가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13인치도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거 갤럭시 탭이 왜 욕먹는지를 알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샤오미의 미믹스4와 미패드5 시리즈를 살펴봤는데 역시 샤오미는 사지 않아도 언제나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미믹스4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미패드5는 정발해도 꽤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